오늘은 서초 행복길 서행길 일 코스를 걸어보려고 해요. 일 코스는 고속터미널역 오 번 출구 앞에서 시작됩니다. 일 코스에는 피천득 산책로가 있는데요. 피천득 선생님의 동상도 산책로에 있습니다. 축복, 피천득. 나무가 강가에 서 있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일까요? 나무가 되어 나란히 서 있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일까요? 새들이 하늘을 나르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? 새들이 되어 나란히 나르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? 서행길 일 코스는 동작역을 지나 반포 한강공원을 갈 수 있습니다. 반포 한강공원에 도착하기 전에 서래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서래섬에 잠깐 들려보았는데요. 서래섬의 봄에는 유채꽃이 피고 가을에는 메밀꽃이 핀다고 해요. 지금은 겨울이라 꽃을 볼 수 없어 아쉬웠습니다. 꽃을 볼 수 없는 대신 서래섬에 있는 왜가리를 사진으로 담아 봅니다. 이곳은 반포 한강공원을 지나 잠수교 근방입니다. 잠수교 근방에서 본 서울의 모습이 보입니다. 이곳에 오시면 무지개 분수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자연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정말 행복했습니다. 시인의 마음으로 걷는 서행길 일 코스 꼭 걸어보시면 좋겠어요.